안녕하세요, 푸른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삼국지 전략판 플레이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숙지하면 좋은 개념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개념은 단피기봉과 지원갑입니다. 단피기봉을 간단하게 설명하면 일 턴부터 사 턴까지 무력이 가장 높은 장수가 받는 책략 데미지 감소, 지력이 가장 높은 장수가 받는 무력 데미지 감소입니다. 여기서 집중해야 할 부분은 지력이 가장 높은 장수가 받는 무력 데미지 감소입니다. 일반적으로 지력 딜러 포지션을 맡고 있는 장수들은 통솔 수치가 낮을 뿐더러 스탯도 지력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흔히들 뚝배기 덱이라고 부르는 초반 턴의 승부를 보는 무력 덱에 매우 취약합니다. 단피기봉을 제외한 다른 데미지 감소 전법들은 타겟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장수에 원하는 데미지 감소를 넣어주기에는 단피기봉이 최적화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고민해볼 것이 생깁니다. 단피기봉을 받은 지력 장수가 받는 무력 데미지와 통솔을 찍은 장수가 받는 무력 데미지 중 어느 것이 더 큰가입니다. 삼전판에 명확한 데미지 계산식이 공개되지 않았기에 정답을 내놓을 수는 없겠으나 확실한 건 데미지 감소를 하나도 받지 않은 통솔 장수보다 단피기봉을 받은 지력 장수가 받는 무력 데미지가 훨씬 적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추가로 대부분의 지력덱은 지력 장수들끼리 구성을 하거나 병력이 가장 적은 아군에게 스탯을 전달하는 노숙과 같이 사용을 하기에 이러한 단피기봉의 효과를 최대한 뽑아내야 합니다. 여기서 지원갑이 등장을 합니다. 지원갑은 방어 장비 중 팔보야명갑에 붙는 장비 스킬로 전투 첫 번째 턴에 지원갑 착용 장수가 모든 일반 공격을 맞게 됩니다. 이를 활용하면 단피기봉으로 무력 데미지 구십 퍼센트를 감소받는 지력 장수가 지원갑을 착용하여 초반 일, 이 턴의 승부를 보는 돌격덱의 데미지를 구십 퍼센트가량 감소시켜서 안정적으로 전투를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단피기봉과 지원갑 개념 한 줄 요약하겠습니다. 단피기봉을 사용하는 덱은 무력 데미지 감소를 받는 지력 장수에게 지원갑을 줘야 한다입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개념은 데미지 감소입니다. 삼전판의 데미지 감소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받는 데미지 감소와 주는 데미지 감소입니다. 받는 데미지 감소 개념이 적용되는 전법으로는 대표적으로 군민일 호와 대항해 장벽이 있고, 주는 데미지 감소 개념이 적용되는 전법으로는 대표적으로 팔문금세진과 기묘한 계책이 있습니다.
여기서 궁금한 게 한 가지 생깁니다. 이 두 개념이 뭐가 다르길래 워딩을 다르게 썼을까입니다. 삼전판에는 회심과 계책이라는 다른 게임들에서 치명타라고 부르는 개념이 존재합니다. 받는 데미지 감소의 경우에는 이 치명타 데미지까지 감소됩니다. 반대로 주는 데미지 감소의 경우에는 이 치명타 데미지가 감소되지 않습니다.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감령이 때렸을 때 기본 데미지가 백, 회심 데미지가 백으로 총 이백이라 가정합시다. 국민 일 호의 감소율을 사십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총 받는 데미지는 이백에서 사십 퍼센트 감소된 백이십입니다. 팔문금세진의 감소율도 사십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총 받는 데미지는 기본 데미지 백에서 사십 퍼센트 감소되고 회심 데미지는 그대로 들어오므로 백육십이 들어오게 됩니다. 받는 데미지 감소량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 상한선이며 하변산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 일 호로 사십 퍼센트, 단피기봉으로 사십 퍼센트, 팔개진으로 십오 퍼센트 감소를 받게 된다면 하변산이기 때문에 총 구십오 퍼센트의 데미지 감소를 받아야 하지만 상한선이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로 조정이 됩니다. 데미지 감소 개념 한 줄 요약하겠습니다. 받는 데미지 감소는 치명타 데미지로 감소시키며 하변산으로 계산됩니다. 주는 데미지 감소는 치명타 데미지 감소가 안된다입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개념은 진급입니다. 장수를 중복으로 뽑거나 컬렉션 장수를 획득하게 되면 병서 진급 버프를 획득하게 됩니다. 진급당 주는 피해, 받는 피해가 이 퍼센트씩 증감됩니다. 장수가 풀진급 컬렉션 기준으로 고진급 장수보다 피증 피감이 십이 퍼센트씩 차이가 납니다. 단순 계산만 놓고 봐도 이십사 퍼센트가량 차이가 나는데 추가 스탯도 부여가 되고 실제로는 병력 차이가 벌어지다 보니 이십사 퍼센트보다 더 크게 체감이 됩니다. 따라서 티어 덱 중에서는 고진급일 경우에만 제대로 돌아가는 덱이 있고 진급 관계없이 좋은 덱이 있습니다. 몇몇 덱을 예시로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고진급용 덱의 예시로는 사조만을 들겠습니다. 사조만과 비슷한 덱으로는 육정노, 장윤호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덱들의 공통점으로는 딜러가 한 명으로 솔로 딜이라는 점과 동시딜을 사용한다는 점, 그리고 지력deck이라는 점입니다. 먼저 솔로 딜인 만큼 딜러의 데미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진급 차이로 인한 스탯과 피증 퍼센트 차이로 상대를 죽이냐 못 죽이냐의 차이가 결정됩니다.
다음으로 동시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주장, 즉 딜러가 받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이때 컬렉션 풀진급 기준 피해 감소 십이 퍼센트는 동시진의 디버프를 반절 이상 막아주는 효과가 있기에 주장 유지력 차이가 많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지력deck이라는 점입니다. 무력과 다르게 지력은 스탯 차이에 의한 데미지 차이가 크게 납니다. 무진급과 풀진급의 차이는 스탯 오십 이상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상대에 주는 책략딜과 받는 책략딜에서 차이가 엄청나게 발생합니다. 저진급용 덱의 예시로는 감태주를 들겠습니다. 감태주와 비슷한 덱으로는 여포 삼 세 등이 있습니다. 이 덱들의 공통점이라면 무력 덱이라는 점, 주장들이 주장의 딜링에 직접적으로 관여해준다는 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지력딜은 지력 수치로 방어를 하지만 무력은 통솔 수치로 방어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지력deck에 비해 상대적으로 무력deck은 진급에 비해 데미지를 잘 넣는 경향이 있습니다. 혼능주같이 속도 등의 수치가 많이 좌우되는 덱이 아니라면 저진급이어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진급 정리하겠습니다. 일 진급당 피증 피감이 이 퍼센트씩 올라가며 여러 부가 효과들로 인해 수치는 보이는 것보다 많이 체감됩니다. 지력 솔로딜 덱은 고진급 전용이며 저진급은 무력 덱이 효율이 좋습니다. 이상으로 삼 점판 기본 개념 일 편을 마치겠습니다. 이 편은 속도 세팅, 전투 순서, 전법 순서를 다룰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